오케이. 따다다다따 따다다다따. 여러분, 하와이에 왔습니다. 커튼을 열어볼까요? 뭉치가 보시면은 다 mountain이 없네.
City view로 했어.
City view야?
City view밖에 없어 이게.
음,
센트리가. 나는 진짜 저런 데 언덕 있잖아. 저런 데 살라 그러면 진짜 하와이 와서 살 수 있을 것 같아.
음, 나도.
아, 좋아 그냥. <laughs> 좋아.
미쳤어!
아, 진짜 경치가 좋아 근데.
<laughs> 아톰이야. 한번 저 돌아보자.
그냥 요새로 가자. 요새로 가서 먹고.
배가 안 고플 것 같아. 가자. 걸어 다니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들어가시죠. Don't drop it. 차.
안 열리는데?
Why? What's happening here? Ah, they taped here.
아,
어, 맛있게 먹는다. 요, 여기 보여줘, 안에.
커스터드였어.
아, 나 한 입 먹어볼래. 음, 맛있어. 모르겠다. <laughs> 찰흙 맛 나지 않아?
I really think we should get it. I really do. I don't know. I, I don't know. The thing is, I don't get tired. I just get scared. And I start sinking. So I think with the floaties, you know, like I, I would be more, I would be, I feel I'd feel more safe not hitting the reef.
Yeah.
아쉬우니까 비디오. 지금 여기는 천국인가요? 그치? 저희 어디 가고 있죠?
그 김밥, 스팸 김밥, 무스비,
무스비 먹으러 가고 있어요.
무스비 먹어야 돼.
친구들이 하도 추천을 해가지고 배고파.
배고파 이제. 어.
와.